피의자가 되어 조사를 받거나 피고인이 되어 형사재판을 받는 경우 절차가 어떻게 되는지 많이들 궁금해하십니다. 오늘은 형사사건의 진행 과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먼저 피의자, 피고인부터 알아보겠습니다. 피의자는 경찰, 검찰에서 범죄 혐의를 받는 자를 말하고, 피고인은 검사가 피의자에게 범죄 혐의가 있다고 보아 법원 재판으로 넘겼을 경우, 즉 법원에서 형사재판을 받는 자를 말합니다. 참고로 형사재판은 민사재판과 달리 형사공판이라는 용어를 많이 사용합니다. 고소인이 경찰에 접수한 고소장에 따라 고소인 조사가 먼저 이루어집니다. 그 뒤 경찰은 피고소인에 대해서도 조사를 합니다. 여기서 피고소인을 피의자라고도 하는데요. 만약 피의자 주소지가 아닌 관할 경찰서에 고소장이 접수됐다면 담당 수사관은 고소인 조사 전에 피의자 주소지 관할 경찰서로 사건을 이관하거나 고소인 조사 직후 이관할 수 있습니다. 피의자 조사 후 수사관은 필요시 고소인과 피의자 간 대질 조사를 하고 참고인 조사를 하기도 합니다. 수사관은 최종적으로 피의자에게 혐의가 있다고 판단되면 기소 의견을 달아 검찰에 사건 송치를 합니다. 반면에 혐의가 없다고 판단되면 피의자에 대해 자체적으로 불송치 결정을 내리고 불송치 기록을 검찰에 보냅니다. 이때 고소인이 불송치 결정에 불복하면 검사가 경찰에 재수사 요청을 할 수도 있습니다. 만약 경찰이 검찰에 기소 의견으로 사건 송치를 하였다면 검사는 보완수사 등을 통해 피의자를 형사 공판에 넘길지 아니면 불기소 결정을 할지를 최종 판단하게 됩니다. 특별한 이유 없이 수사관에게 잘못 보일 필요는 없습니다. 약속한 날짜에 조사를 받으러 가기 어려운 사정이 있다면 사전에 수사관에게 연락해 출석이 어려운 이유를 말하고 정중히 다른 날짜로 정해줄 것을 요청하는 게 좋습니다. 만약 조사를 무조건 회피하거나 약속한 날짜에 일방적으로 불출석할 경우 수사관은 무단 불출석에 관한 수사보고서를 작성하고 도주 우려가 높다고 보아 법원으로부터 체포영장을 발부받아 강제 구인 절차에 나설 가능성이 매우 높아집니다.
약식 기소는 검사가 죄의 혐의가 있다고 봐서 재판에 넘기되 상대적으로 가벼운 벌금형 사안인 점을 감안하여 정식 재판 절차 형식을 생략하여 기소한 경우를 말합니다. 약식 기소가 된 경우 피고인은 반드시 참석할 필요가 없으며 통상 법원은 약식 명령을 선고합니다. 만약 피고인이 약식 명령을 받아들이기 어렵다면 약식 명령을 고지받은 후 7일 이내에 정식 재판 청구를 할 수 있고, 정식 재판을 하더라도 약식 명령에서 받은 벌금형보다 더 높은 형을 선고받지는 않습니다. 검사가 정식 기소를 했다면 피의자에서 피고인으로 신분이 전환되며 이제 모든 공은 수사기관에서 법원으로 넘어간 것입니다. 수사 단계에서 고소인과 대립구조에 있었다면 법원 단계에서는 검사와 대립각을 세우게 됩니다. 수사 기록에 대한 면밀한 검토와 변호인과 어떻게 싸워갈지 구체적 전략을 세워야 합니다. 공소장 내용을 꼼꼼히 확인하고 유무죄 중 어떤 입장을 취할지 먼저 정해야 합니다. 그런 뒤 복사한 형사기록 중 어떠한 증거에 동의 부동의, 인정 부인을 할지를 정하고 법원에 증거인부서도 제출해야 합니다. 그 뒤 검사와 피고인은 서로 본인의 주장을 입증하기 위해 다수의 증인을 법정에 불러 증인신문을 하게 됩니다. 필요할 경우 사실조회 신청, 감정 신청을 할 수도 있습니다. 만약 피고인이 유죄를 인정하는 입장이라면 유리한 양형사유를 인정받기 위해 반성문을 제출하고 상대방과 합의가 된 경우 합의서, 피해를 변제한 경우 계좌이체 내역이나 형사공탁서를 제출하기도 합니다. 법원은 이런 양측 주장과 증거를 토대로 최종적으로 유무죄 판결을 선고하게 됩니다. 앞서 설명드린 내용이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